어느덧 꽃샘 추위도 물러간 듯 합니다. 산책을 하다 보면 이제 봄꽃들도 하나 둘씩 보이고요. 문을 열면 정원에서 다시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지난 겨울 밴쿠버는 유난히 눈도 많이 오고 추운 편이었어요. 소나무나 가문비나무, 주목 같은 침엽수는 물론이고요. 만병초나 스키미아 같은 상록 활엽수는 여전히 파릇파릇하지만 추위에 약한 상록수들은 동해를 입어 그런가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율마도 그렇고 캘리포니아 라일락도 그렇고 월계수 나무도 그렇고요. 피해가 제일 심한 나무는 천리향입니다. 새싹이 나오는가 했는데 꽃샘추위에 있던 잎마저 다 떨어져 버렸어요. 언감생심 지금 꽃은 생각도 못하겠고요. 나무를 살릴 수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이월에 접어들면서 매일 조금씩 화단 정리를 하고 있어요. 마른 꽃대도 잘라주고 나무 수국과 장미 가지치기도 해주고요. 보온을 위해 덮어줬던 낙엽도 걷어내고 거름도 올려줍니다. 이런 화단 정리는 평균 영상 십 도가 될 때까지 기다리라는 글도 봤어요. 낙엽 밑에서 나비나 벌레들이 월동을 하고 있다고요. 정말 마른 잎을 걷어내다 보니 애벌레나 자그마한 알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 살포시 낙엽 이불을 다시 덮어줬습니다. 이 겨울 추위를 뚫고 우리 집에서 제일 먼저 핀 꽃은 바로 앵초였는데요. 꽃샘 추위에도 눈까지 내리고 밤사이 서리가 하얗게 내려도 끄떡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앵초가 의외로 달팽이 공격에는 속수무책입니다. 다음으로 작년 가을에 사다 심은 크리스마스 로즈가 피었어요. 아직은 작지만 하얀색 꽃이 정말 깔끔하고 사랑스럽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앙증맞은 바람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연이어 크로커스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우리 집 크로커스는 보라색이거든요.
산책을 하다 보니 크로커스도 색깔이 참 다양하더라고요. 흰색에 연보라에 진보라, 그리고 노랑에 줄무늬까지. 수선화도 지금 꽃봉오리가 맺혔어요. 히아신스도 꽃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 중에는 스키미아가 겨울 내내 꽃봉오리를 달고 있었는데요. 스키미아 암나무에는 빨간 열매와 함께 흰 꽃봉오리가, 수나무에는 붉은색의 꽃봉오리가 맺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화단 여기저기 새싹들이 지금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정말 꽃피고 새우는 봄이 가까이 와 있습니다.